층을 낸 긴 머리는 얼굴이 작아 보이고 인상이 한결 어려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지금부터 얼굴형에 따라 어떤 부분을 보완하면 좋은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레이어드 컷은 텍스처의 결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스타일로 얼굴선을 부드럽게 감싸 작아 보이게 연출해주는 세련된 스타일입니다. 계란형과 턱선의 볼륨이 필요한 역삼각형 얼굴형에 잘 어울립니다. 이 스타일은 정수리를 중심으로 레이어를 끌어올린 shaggy 레이어드 컷으로 과감한 층이 볼륨을 살려 얼굴은 작아 보이고 두상은 입체적으로 살아납니다. 둥근 얼굴형에 잘 어울립니다. 이 디자인은 뒷머리를 가리면 단발 레이어드 컷처럼 보일 정도로 층을 무겁게 설계한 볼륨 중심의 컷입니다. 헤어 전체가 커 보이면서 얼굴은 자연스럽게 작아 보이는 얼굴 소멸 효과가 강한 스타일로 긴 얼굴형에 추천드립니다. 이어지는 스타일은 같은 각도의 층이 자연스럽게 쌓여 얼굴선을 감싸주며 얼굴이 작아 보이고 러블리한 분위기가 살아나는 내추럴 레이어드 컷입니다. 각진 얼굴형은 볼륨감 없는 일자 스트레이트보다 사이드 뱅으로 얼굴선을 따라 레이어를 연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스타일은 윤곽이 자연스럽게 가려지면서 얼굴이 훨씬 작아 보이고 보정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컷은 two block 구조의 레이어드 스타일입니다. 두상과 하단의 볼륨은 살리고 중간 부분은 disconnection 기법으로 모량과 질감을 과감하게 정리해 대조가 분명하게 살아나도록 설계했습니다. 무게감 있는 하단과 입체적인 두상 볼륨이 대비를 이루며 도시적이고 세련된 인상을 완성하는 스타일로 긴 얼굴형, 역삼각형 얼굴형, 계란형 얼굴형에 추천드립니다. 이번 컷은 뒷머리를 앞으로 끌어와 층을 켜켜이 쌓아 설계한 빌드형 레이어드 컷입니다. 쌓인 레이어가 보정 역할을 해 둥근 얼굴형은 슬림하게, 마름모 얼굴형은 자연스럽게 메워주며 세련되고 손질도 편한 스타일입니다. 지금까지 긴머리 스타일을 정리해봤는데요. 오늘도 스타일 고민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날마다 더 아름다워지는 채널 로즈 스타일입니다.